자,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이제 지금 보시면 코드를 잠깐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지금 뭐 SC도 있고 article last ID도 있고 articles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artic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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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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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SC 이런 식으로 넘겨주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얘는 이제 뭐 일반 그냥 값이죠. 얘도 이제 SC니까 스캐너, 리모컨이죠. 리모컨. 여기도 이제 객체 리모컨. 그죠? 얘네들도 이제 리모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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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모컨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전달해주고 있는 상황인 건데, 지금 구조가 조금 웃겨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께 어떤 method를 만들었냐면, 지금 이제 현재 delete, 그죠? 차례대로 봅시다. 자, write라는 method가 있고, 그 다음에 list라는 method도 있고, detail, 그 다음에 modify, 그 다음에 delete 이런 식으로 있죠. 뭐 main method도 있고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게 뭘까요? RQ는 일단 제외하고, 일단 articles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articles. 그 다음에 write 같은 경우는 뭐 article last id라든지 그런 것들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중이죠. 그죠? 지금 요런 것들을 지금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요런 녀석들을. 그쵸? 자, 저는 어떻게 해줄 거냐. 일단 last id도 뭐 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뭐 이게 필요하긴 하죠. 일반 변수. 요거를 매번 이런 식으로 method를 만들 때마다 이런 식으로 넘겨주는 게 아니라 요 코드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변수를 바깥쪽으로 빼놓는다면, 즉 전역 변수로 둔다면 얘네들한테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매번 넘겨주지 않아도 이 method 안쪽으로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본 거죠. 자, 그래서 자, 현재 이제 메인이라는 게 있다 했을 때 우리가 뭐 int a라든지 이건 메인 클래스 이렇게 봅시다. 메인 클래스라고 합시다. 뭐 그 다음에 int b라고 해봅시다. 그래, main method라 합시다. 자, main method라고 그냥 할게요. Main method가 했을 때, 자, main method 안에 int ab를 이렇게 선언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함수, 플러스라는 함수를 호출했어요. 마이너스라는 함수도 호출했대요. 이게 지금 메인 함수 안에서 호출된 거예요. 그럼 플러스에도 AB가 필요하고 마이너스도 AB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필요할 때마다 넘긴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만약에 얘네들을 main method 안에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이거를 바깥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빼놨다면, 이렇게 빼놨다면 이 안에 있는 요 변수, 그러니까 매개 변수로 이런 식으로 넘겨주지 않아도, 인자값을 이렇게 넘겨주지 않아도 이 함수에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왜? 이제는 int ab가 뭐가 되냐면 공유 자원이기 때문에, 공유 자원. 자, 요게 이제 요런 중괄호를 뭐라고 하냐면 scope랍니다. Scope. Scope. 그러면 이제 main method가 있고, 그죠? Main method 있고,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void 뭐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만들 거 아니에요. 그죠? 얘네들이 뭐 static이기 때문에 어쨌든 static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 A, B를 여기다가 이제 그냥 인자값으로 넘기지 않아도 접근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간단해요. 엄청나게. 제가 설명이 뭐 이렇게 주구장창 해가지고 그렇지 간단합니다. 그냥 얘네 둘을 있잖아요. 여기 있죠. 요 main class. 여기다 그냥 쓰는 거예요. 끝이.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답니다. 근데 이제 어차피 요 article last id articles가 뭐예요? 얘네 일반 변수잖아요. 근데 여기 main method 안에서 main method 자체가 static이기 때문에 static method 안에서 일반 변수가 접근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여러분들이 static 자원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제가 static 뭐 article last id articles를 공유 자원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뭐가 가능해지냐면 이 녀석들이 외부 method 안으로 접근하는 게 가능해요. 자, 첫 번째로 make test data도 요거 이제 안 써도 됩니다. 자, 이렇게 안 써도 articles 자체가 여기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써도 돼요. 자, 밑으로 볼까요? 밑에 쭉 보면 얘네들도 있죠? 요거 이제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article last id 지워도 돼요. 자, 컨트롤 눌러서 change 해주시면 되고요. 자, RQ는 어차피 있어야 되니까 얘는 일부러 공유자원으로 안 뺀 거예요. 그 다음에 스캐너도 마찬가지로 하는 방법이 있어서 따로 빼지는 않을 겁니다. 자, 컨트롤 1, 컨트롤 1 누르면 리무브 나오죠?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자, 뭐라 안 하죠? 그죠? 뭐라 안 해도, 뭐라 안 한 거, 안 해요. 왜냐면, 공유 자원, 즉 전역 변수로 뒀기 때문에 이 전역 변수들이 함수 내부로 접근하는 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죠? 자, 뭘 믿고 그래, 안 했다고요? 이 변수를 상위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해당 변수들이 그 method 안으로 접근하는 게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편해진 거죠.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리스트 잘 되죠. 자, write 할 때도 잘 됩니다.
자, 이것도 잘 돼요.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지금 메인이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클래스 안에 뭐 A라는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B라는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C라는 함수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main이라는 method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메인에서 만든, 원래는 이 main method 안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여기서 호출한다 했을 때 우리가 뭐 A라는 함수를 뭐 실행하고, 그죠? 그라는 B라는 함수를 뭐 실행하고, 뭐 C라는 함수를 뭐 실행하고, 뭐 이런 식인 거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만들었다는 이유로 우리가 뭐 했어요? 여기서 만들었다는 이유로 여기다가 A, B, A, B, A, B 다 넣어줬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가 넣어버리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A, B가 여기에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이 method 안쪽으로 접근하는 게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main method가 이 자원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A 호출하고 B 호출하고 C 호출할 때마다 매번 인자값으로 넘겨줬다면 그게 아니라 얘네들을 클래스 변수로 만들어주면 어때요? 당연히 여기 method에 접근하는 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메인에서도 접근이 가능하고 각각의 ABC라는 method에도 접근이 가능하다. 그런 구조로 변경해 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articles, article last id죠. 됐어요.